하나님 말씀 요한계시록 이 장 십팔 절에서 이십구 절까지의 말씀 보겠습니다. 요한계시록의 말씀을 통해서 계속해서 이 일곱 교회에 주시는 그 하나님의 말씀을 살펴보고 있는데요. 오늘은 두아디라 교회에 관한 어, 내용이 담겨 있습니다. 이전의 교회들과는 조금 다르게 두아디라 교회는 조금 그 규모가 적은 그런 도시였습니다. 이 두아디라 시는 군사도시로 이렇게 세워졌는데요. 어, 특별히 이제 봉제와 염색이 굉장히 발달했던 상업과 무역의 도시였다라는 기록이 남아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알듯이 사도행전 십육 장에 가면 바울이 빌립보에 들어가서 전도할 때 가장 먼저 복음을 영접하고 또 빌립보 교회의 시작점이 되는 바로 어, 루디아라는 여인이 이 두아디라 시 출신으로서 우리에게 잘 알려져 있습니다. 어, 그녀가 자주색 옷감 장사, 옷감을 통해서 돈을 벌었던 것을 보면, 어, 이 도시는, 어, 굉장히 그러한 산업이 발달한 것임을 우리가 알게 되어지죠. 아마도 이 여인이, 어, 루디아가 이 두아디라 교회에도 영향을 미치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을 우리가 한번 해볼 수 있습니다. 이 도시는요, 굉장히 조합이 발달한 도시라고 역사적으로 알려져 있어요. 길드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 조합을 통해서 막강한, 어, 그런 힘을 과시하는 그런 협동조합과도 같은 것인데요. 문제는 이 조합에 가입해서 활동을 하면 먹고 사는 문제가, 어, 해결될 수 있지만, 반대로 그 조합에 가입하지 않으면, 어떤 그런 협회에 가입하지 않으면 온갖 불이익을 얻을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 가운데 놓여 있었다. 조합은 굉장히 좋은 것이 아니냐라고 할 수 있지만 이것이 무엇이 문제냐면 이 안에 우상을 섬기는 일에 또 동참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에 놓여 있다라고 볼 수 있어요. 오늘 우리에게 적용하기에 조금 무리가 있지만 어쨌든 우리도 어떤 일을 하게 되면 뭐 고사를 지내고 막 돼지머리를 갖다 놓고 하는 것처럼 어떤 그러한 신전에 제사를 드리고 우상의 제물을 먹고 또 행음을 하고 하는 그 모든 일들이 이 조합 안에서 이루어지고 있기 때문에 어, 두아디라 교회에 있는 믿음의 사람들도 이것에 참여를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어, 사실은 신앙적으로는 참여하지 않아야 되는 것을 알지만 먹고 사는 문제 앞에서 무너지는 사람들도 있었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게 되어지죠. 그러한 시대, 그러한 상황 가운데서 우리가 오늘 이 두아디라 교회에 주시는 말씀을 한번 전제하고 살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먼저 십팔 절에 보면요. 그 눈이 불꽃 같고 그 발이 빛난 주석과 같은 하나님의 아들이 이르시되라고 표현하고 있어요.
일 장에서 이미 다 나왔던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묘사입니다. 눈이 불꽃과도 같다라는 것은 그들의 모든 행위를 다 살펴보고 또 심판하신다는 그러한 표현이고요. 마찬가지로 빛난 주석과 같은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표현 역시도 심판주로서 모든 것을 또 이렇게 판단하시는 그러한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 두아디라 지역에는 이 주석을 통한 산업들도 있었다라는 것을 보면 우리 주님께서 그 지역 교회에 맞는 그러한 말씀으로서 우리에게 주신 것이죠. 십구 절에 보니까요, 이제 칭찬이 나오는데요. 네 사업과 사랑과 믿음과 섬김과 인내를 안다. 어, 계속해서 우리가 그 교회들에게 주시는 말씀을 보면 내가 다 안다라는 그러한 표현을 계속해서 어, 강조하고 있어요. 세상 사람들 또 교회 안에서도 알아주지 못하는 그러한 상황들이 있지만 우리 주님은 모든 것을 아시고 또 살펴주시고 함께 하신다라는 것. 여기서 이 사업은 그들이 하는 어떤 그런 비즈니스를 말하기보다는 어떤 선한 행위, 선한 모습들, 삶의 열매들을 뜻하는 것입니다. 이들의 사업과 사랑과 믿음과 섬김과 인내, 굉장히 어, 믿음 안에서 좋은 모습을 보였던 교회의 성도들의 모습이다라고 우리가 볼 수가 있는데요. 사랑과 믿음과 섬김과 인내, 어, 기독교인이 가져야 될 그런 귀한 덕목들을 다 가지고 있고 그것을 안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그런데 가장 어, 큰 칭찬은 내 나중 행위가 처음 것보다 많도다라는 표현이에요. 나중의 모습, 그러니까 지금 처음에 어, 섬기던 그 모습보다 지금 점점 더 어, 믿음이 진보하고 있고 발전하고 있고 더 좋아지고 있다라는 것. 이 말씀을 보면서 누가 생각이 납니까? 저는 에베소 교회 성도들이 어, 생각이 났어요. 처음 사랑을 버렸다라는 것. 그런데 두아디라 교회는 처음보다 나중 행위가 더 많다라는 칭찬을 받게 돼요. 사실 성경에도 보면 어떻습니까? 성경의 인물들 가운데 사실 처음은 화려하게 등장했지만 사울도 그랬고요. 우리가 주일마다 살펴보는 기드온도 그런 모습을 갖고 있죠. 그러나 끝이 아름다운 인생이 되지 못했습니다. 그들의 마지막은 정말 실망스러울 정도로 너무나도 안타까운 그러한 마지막을 맞이했는데요. 오히려 두아디라 교회는 끝이 더 아름다운 그러한 삶의 모습으로서 보여졌다라는 것을 지금 칭찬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십 절에 가면 그러나라는 말이 나오면서 내게 책망할 일이 있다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 책망의 내용이 쭉 이십삼 절까지 이어지는데요. 어, 자칭 선지자라는 여자 이세벨을 용납했다.
학자들 가운데는 실제로 이세벨이었다라고 말하는, 그 이세벨이라는 이름을 가진 자였다라고 말하지만 어, 대부분 성경의 주석가들 그리고 어, 보수적인 학자들은 이것은 구약 시대의 그 이세벨, 아합의 아내를 상징하는 표현이다라는 것으로 그렇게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어, 그러니까 이제 당시에 어떤 그런 이세벨과 같은 여선지자가 그 교회 안에 침투하여서 지금 두아디라 교회의 많은 믿음의 사람들을 환난 가운데 빠뜨리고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짐작할 수가 있습니다. 거짓 교사죠. 이단이죠. 잘못된 가르침을 가르치는 그러한 악한 자가 그의 안에 있었는데요. 어, 가르쳐 꾀어서 행음하게 하고 우상의 제물을 먹게 하였다. 바로 직전에 버가모 교회에도 같은 일이 있었죠. 니골라당의 교훈, 발람의 교훈을 지키는 자들의 그 결과가 무엇입니까? 우상의 제물을 먹고 행음하는 것. 우상의 제물을 먹고, 이 제물을 먹는 게 뭐가 문제입니까? 제사 드린 거 먹어도 아무런 문제가 없지 않습니까? 하지만 그것을 먹는 것이 당시에는 그 신을 내가 받아들이고 그 신을 내가 믿고 그 신을 내가 섬깁니다라는 그런 표현이 있어요. 오늘날은 그런 게 없지만, 예, 저도 예전에 저희 큰 집에서 제사를 드리면 그 약과가 그렇게 맛있어가지고 그 제사 음식 가운데 항상 그것을 집어먹고 했던 기억이 있는데요. 사실 그것은 중요한 문제가 아니죠. 그것을 먹는 것이 문제가 될 수는 없지만, 어, 그러나 또 이 일에 있어서 바울은 그런 얘기를 했잖아요. 어, 다른 사람에게 또 믿는 사람에게 상처를 주고 마음을 불편하게 한다면 내가 먹지 않겠다. 그런 측면으로는 접근할 수 있지만 지금 두아디라 교회의 많은 성도들은 그것을 먹음으로써 내가 그 신을 인정하고 내가 그 신을 섬긴다라는 것을 보여주기 때문에 이게 문제가 되는 거예요. 그리고 행음을 하였다. 신전에 있는 창기들과 육체적인 관계를 통해서 그러한 모습들을 보였다라는 것. 이것이 다 이세벨과 같은 그 여인을 통해서 이곳에 들어와서 그들이 그렇게 행하였다라는 것. 바로 그것을 말하고 있어요. 지금 두아디라 교회는요, 거짓 선지자를 분별하지 못했어요. 분별이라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데, 조합에 가입을 하고 또 사업을 하기 위해서 신전에 가서 제사를 드리고 거짓 선지자를 용납해서 그것이 참인지 진리인지 아닌지를 분별하지 못하는 그러한 것들, 고기와 술을 먹고 여인들과 음행을 저지르고, 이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죄와 타협하는 그러한 모습을 보였다라는 것입니다. 어쩌면 이세벨은 그렇게 유혹했을 수도 있습니다. 다 그렇게 해. 믿는 자들도 다 그렇게 해. 괜찮아. 다 그렇게 하니까 너 먹고 사는 문제가 중요하잖아. 괜찮아. 다 그렇게 해. 어, 저기 김 집사도 박 집사도 다 그렇게 해. 그런 것처럼 정당화하고 있는 거예요. 너만 그런 게 아니야. 먹고 살려면 다 그렇게 해야 돼.
오늘 우리에게도 그런 유혹이 있지 않습니까? 비즈니스를 하거나 어떤 사업을 하거나 어떤 일을 하다 보면 아유, 그 사람도 예수 믿는데 다 그렇게 관행이야 라는 그런 것들, 바로 그러한 것들의 유혹이 지금 그들 가운데 있었던 거죠. 어쩌면 이런 것일 수도 있어요. 이 이세벨이라는, 이세벨로 상징되는 그 거짓 교사가 육체는 어차피 썩어질 것이니까, 육체는 어차피 다 멸망할 것이니까 영이 깨끗하면 되니까 육체는 얼마든지 마음대로 행음을 해도 아무런 문제가 없어. 그러한 달콤한 유혹, 어쩌면 그들이 듣고 싶었던 그러한 말, 아, 이게 복음이다라고 받아들였는지도 모르겠어요. 왜냐하면 너무나 솔깃했거든요. 내가 그렇게 하고 싶었거든요. 내가 하고 싶어하는 그것을 누군가가 괜찮아라고 하니까 나도 그러한 일을 해도 되겠구나라는 것, 바로 그것이 두아디라 교회에 만연해 있었던 그러한 모습이었다. 유혹에 넘어가는 그러한 모습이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우리가 여기서 한 가지를 좀 생각해 본다면, 우리는 내가 믿고 싶은 것만, 내가 듣기 좋은 것만 믿으면 안 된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돼요. 어, 때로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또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볼 때, 뭐 설교를 통해서 묵상을 통해서 그 말씀을 마주하면 나에게 참 와닿고 내가 참 듣기 좋은 그런 말씀이 주어질 때가 있지만, 때로는 그 말씀이 나에게 불편함을 주고 내가 그것을 받아들이지 못하고 쉽지 않게 동의되지 않는 그런 부분들도 우리에게는 분명히 있습니다. 내가 믿고 싶은 것만 믿는다면 그것은 바른 믿음이 아니죠. 내가 불편하고 어려울지라도 말씀이 요구하면 실천하는 것, 그것이 바로 분별이고 믿음의 모습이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하고 있어요. 오늘 이 두아디라 교회의 성도들은 내가 듣고 싶은 그것을 누군가가 말해주니까 받아들였어요. 하지만 그들 가운데 있었던 복음, 진리의 말씀, 거짓을 분별하고 몰아내고 말씀 가운데 바로 서라는 그 말씀은 먹고 사는 문제, 또 불편하기 때문에 받아들이지 않았던 그러한 모습, 바로 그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십일 절에 회개를 이제 촉구하죠. 그런데 자기의 음행을 회개하지 아니하였다. 그럼 심판이 다가오게 되죠. 이십이 절에 보니까 내가 그를, 그 여인을, 이세벨을 침상에 던질 것이다. 어, 실제 이세벨의 그런 심판의 내용에도 어, 포함되는 표현이기도 하지만 또 한편으로는 이제 질병 가운데 빠지게 할 것이다라는 어, 그러한 심판의 메시지입니다.
실제 이세벨과 같은 그 여선지자, 여 거짓 교사에게 주는 심판의 말씀이고요. 그 다음에 더불어 간음하는 자들도, 그와 더불어 간음하는 자들은 이 여인을 따라서 음행을 행하였던 자들도 회개하지 않으면 큰 환난 가운데 던져질 것이다. 바로 십팔 절에 빛난 주석과 같은 하나님의 아들, 눈이 불꽃 같은 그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심판을 우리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요, 정말 어, 무서운 말씀이 이십삼 절에 기록되어 있죠. 내가 너희 각 사람의 행위대로 갚아주리라. 사망으로 그의 자녀를 죽이리니, 이것은 그 가르침을 따르는 어, 사람들을 뜻하는 것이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모든 교회가 마음을 살피는 줄로 아는데 내가 각 사람의 행위대로 갚아주리라. 이것은 그냥 단순히 우리가 넘어갈 수 있는 말씀이 아닙니다. 물론 하나님께서 우리의 행동 하나하나 잘못하고 그것을 꼬집어서 그때그때마다 심판하시는 그러한 분이라는 표현이 아니라 결국 마지막에는 우리가 행한 대로 그것에 대한 심판이 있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삶의 모습 또 그 모든 것들이 하나님 가운데 그 모든 것들을 살펴보시고 있다라는 것, 하나님은 속일 수 없다라는 것, 하나님은 모든 것을 보신다라는 것, 너희가 스스로를 합리화하고 스스로를 어, 괜찮다라고 얘기하는 그 모든 것들, 그 마음의 중심에 무엇이 있는지를 우리 주님은 다 살펴보시고 그것 하나하나를 행한 대로 갚아주겠다라는 심판의 메시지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십사 절이요. 어, 이 교훈을 받지 아니하고 남아있어 남은 자들이 있다라는 것. 엘리야의 시대 때도 남아있는 자들이 있었던 것처럼 감사하게도 이 두아디라의 믿음을 지키고자 애를 쓰는 자들, 삶은 어렵고 힘들고 고난 가운데 있지만 그럼에도 신앙을 지키는 이 교훈을 받지 아니하는, 특히 사탄의 깊은 것을 알지 못하는, 이 사탄의 깊은 것이라는 것은 어떤 영적인 신비함, 우리만 안다, 나만 그것을 안다라고 말하는 그 이단들의 가르침, 우리만 계시록을 풀어주고 우리만 이 다니엘의 말씀을 풀어주고 우리만 그것을 알고 있다라고 말하는, 주장하는 그런 거짓 가르침들, 그 모든 것들을 말해요. 어떤 신비적인 체험, 나를 통해서 예언을 받아야 되고 나를 통해서 그러한 것이 나간다라는 주장하는 그러한 모든 자들, 그것을 오히려 알지 못하는 너희, 굉장한 칭찬의 말씀이 될 수 있는 거죠.
그것을 알지 못하는 것이 필요하다. 신비한 체험과 뭔가 그런 능력 있는 그러한 것들이 어, 복음이 아니라 이미 복음은 충분하고 우리에게 다 주어졌다. 그래서 다른 짐으로 너희에게 지울 것은 없다. 그 말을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영지주의자들, 육체는 더러운 것이고 영은 신령한 것이다라고 주장하는 그들에게 맞서서 너희에게 주어진 복음의 말씀이면 충분하다. 뭔가를 더 첨가할 것은 없다. 저도 사역을 하다 보면요, 목사님, 뭔가 신앙생활 하는데 밋밋하고 뭔가 신비적인 체험이 좀 필요한 것 같아요. 뭔가 내가 믿는 신앙은 몸이 건조하고 뭔가 확실한 뭔가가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좀 기도원을 어디 하나 추천해 주세요. 이런 말들을 많이 하고 실제로 뭐 기도받으러 간다 이런 분들이 참 많이 있었는데요. 바로 이 말씀이 그걸 말하는 거예요. 너희의 어떤 신비한 체험, 그것은 네가 지금 구원받고 네가 지금 회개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만큼 신비한 체험은 없다. 아니, 내가 예수님을 믿고 이 땅을 창조하시고 다스리시고 섭리하시는 그분을 마음에 모신 것만큼 더 큰 기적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런데 뭔가를 신비한 것, 뭔가를 더하는 그러한 것을 지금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이십오 절에 다만 너희에게 있는 것을 이미 너희가 가지고 있다. 복음을 가지고 있지 않느냐. 예수 그리스도가 너희 가운데 있지 않느냐. 내가 올 때까지 그것을 굳게 붙잡으라. 이렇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신비적인 체험, 영적인 그런 권세를 붙잡는 것이 아니라 이미 너희에게 주어진 복음의 말씀을 붙잡고 믿음으로 나아가라. 올바른 진리를 붙잡으라. 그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 자에게 어떠한 약속이 주어집니까? 이십육 절, 이기는 자와 끝까지 내 일을 지키는 그에게 만국을 다스리는 권세를 주겠다. 이 만국을 다스리는 권세 무엇입니까? 그리스도의 통치에 참여하는 것을 말합니다. 우리가 신약시대로 오면서 왕 같은 제사장이라는 그러한 복을 우리가 받게 되지 않습니까? 이제는 구약시대처럼 제사장을 통하지 않아도 우리 스스로가 제사장이 되어서 주님 앞에 나와 예배하고 기도하고 할 수 있는 그 모든 것, 또 그리스도의 통치에 참여하는 그 권세를 우리에게 주겠다라는 약속이고요. 그가 철장을 가지고 그들을 다스려 질그릇 깨뜨리는 것과 같이 하리니 나도 내 아버지께 받은 것이 그러하니라.
여기서 철장 권세라는 그런 잘못된 표현이 나온 것이죠. 우리가 그것을 받고 누리는 게 아니라 이미 주님이 가지고 있는 그 권세가 우리 안에 함께하고 그 약속이 우리에게 이루어진다라는 것. 그것이 바로 심판주로서 오실, 재림주로서 오실 예수님을 상징하고 있는 것입니다. 내가 또 그에게 새벽별을 주리라. 그 권세와 통치 예수 그리스도가 너희와 함께할 것이다. 그러면서 이십구 절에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라는 말씀으로 우리 이 두아디라 교회에게 주시는 말씀이 마쳐지게 됩니다. 이 말씀을 보면서 유혹에 넘어갔던 그 두아디라 교회의 성도들, 음행과 유혹 앞에 그러나 무너지지 않고 남아있는 자들이 있었다. 아마도 한편은 세상 권세에 관심이 있었고 남아있는 자들은 하나님 나라 권세에 관심이 있었던 것이죠. 세상에 소망을 두고 세상의 관점으로 바라보면 지금의 환난 가운데서 타협하고 음행을 따르고 먹고 사는 문제가 힘드니까 무너지고 넘어질 수 있지만, 그러나 오늘 말씀은 남은 자가 있어 교훈을 받지 않은 그런 자들이 있다. 그들에게 주어질 영원한 하나님 나라의 약속. 비록 지금 이 땅 가운데서는 고난과 역경이 있지만 그것은 잠시 잠깐이다. 영원한 하나님 나라의 소망이 우리 안에 있기 때문에 그것을 기억하고 말씀 위에 굳게 서라. 우리가 주일마다 마지막 찬양으로서 복음밖에 없습니다. 복음이면 충분합니다라는 그러한 찬양을 우리가 하고 있지 않습니까? 무언가 더 필요가 없습니다. 이미 우리에게 주어진 복음으로 우리는 만족하는 삶, 바로 그것을 두아디라 교회에게 말씀으로 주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말씀은요, 특별히 우리에게 두 가지를 말하는데요. 첫 번째는 내가 믿고 싶은 것만, 내가 받아들이고 싶은 것만 믿으면 안 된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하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 말씀에 보면 아마도 그들은 이 이세벨의 가르침이 굉장히 솔깃했고 내가 원하고 바라던 그러한 바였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넘어갔던 거예요. 누군가는 말해주고 싶은. 그런데요, 하나님의 말씀은 사실 불편해야 맞아요. 나의 마음에 불편하고 나의 마음에 쓴 것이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래서 그 상황 가운데서도 내가 말씀을 지켜 행하는 것이 정말 쓴 약과 같아요. 우리가 약은 어때요? 약은 쓰잖아요. 그러나 결국에는 내 몸에 그러한 병균들을 몰아내고 나를 건강하게 만들어주는 그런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은 때론 쓰고 고난과도 같고 힘들지만 그 말씀이 요구하는 것을 실천하는 믿음, 바로 그것을 오늘 우리에게도 주어진 말씀이다라는 것을 알게 되어집니다. 나에게 주어진 그 말씀, 우리가 묵상하는 말씀이 불편하다면 오히려 감사하는 마음이 있어야 합니다. 왜냐하면 어, 나로 하여금 이 어려움 가운데서도 그래도 하나님 말씀을 따를 수 있도록 의지하게 하고 또 주님 안에서 그것을 발견하게 하고 또 그것을 행할 수 있도록 그러한 마음을 주심에 감사하고 믿음으로 나아가는 것이죠. 또 하나는요, 유혹에 넘어가지 않게 우리는 늘 말씀 가운데 바로 서 있어야 합니다. 음행의 유혹, 세상의 그러한 유혹에 타협하지 않는 비결은요, 내가 의지적으로 되는 게 아닙니다. 내가 그렇게 하지 않아야지가 아니라 복음 안에, 복음 위에 바르게 서 있으면 어떠한 유혹이 와도 우리는 흔들리지 않는 믿음을 가질 수 있다라는 것, 바로 그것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세상에 소망을 두지 않고 이세벨의 유혹 가운데서 흔들리지 않고 주님의 말씀에 굳게 서는 것, 바로 그러한 믿음의 모습, 믿음의 삶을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의 하나님, 오늘 두아디라 교회에 주시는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삶 가운데서도 수없이 많은 유혹과 또 그러한 잘못된 가르침의 모습들이 우리 가운데 늘 펼쳐져 있음을 보게 됩니다. 오늘 우리는 복음 위에 바르게 서서, 진리 위에 굳게 서서 그러한 모든 것들을 이겨내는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고, 우리가 하나님이 주신 그 말씀을 바라보며 뭔가 더 신비한 것, 뭔가 더 확실한 그러한 것들을 구하고 찾는 것이 아니라 이미 나에게 주어진 복음이면 충분하고 만족함을 통해서 주어진 진리의 말씀을 굳게 붙잡고 나아가는 우리 모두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